와, 드디어 간다. 드디어 나에게도 희망이 있다. 자유가 있다. 그 드라마에서 봤던 그 대한민국의 그 삐까번쩍한 그 건물들, 서울의 억양, 현지에서 들을 수 있고 대한민국으로 가면 그 억양을 내가 쓸 수 있겠구나. 그 늘 불법 체류자로 몰래 중국 공안들한테 언제 잡혀나가야 될지 모르는 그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는 상황에서도 남한 드라마를 보면서 로망을 갖고 있었고, 그리고 거기에 드라마 속에 등장하고 있는 연예인들이 쓰는 그 서울 말투가 얼마나 내 마음을 감동을 주고 설레게 했던 그 나라에 내가 가고 그 국민의 일원이 될 수 있다는 그 기대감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막 잠도 안 오고 그러는 거죠. 저는 그때 한 잠도 못 잤습니다. 지금 어떻게 잘 수 있겠어요? 못 자죠. 왜냐하면 드디어 몇 시간 후면 비행기를 타고 간다는데 어디로? 내가 원하는 그곳. 그때 당시 9년 인생을 불안 속에 살아가고 있던 사람이 불법 체류자며 굶주림, 공포, 폭행, 사라지는 그 나라로 갈 수 있다는데 그 설렘이 나를 잠을 쉽게 못 자게 하는 겁니다.